더세움 어린이 안녕하세요. 일월 십사일 목요일 어린이 매일 성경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성경책을 펴서 한번 쭉 읽어보시고 또 큐티책을 펴서 큐티책에 나와 있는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전사님하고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은 오늘 삼십삼 절부터 준비를 했어요. 사람들이 예수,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고 기도를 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도 이같이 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 항상 먹고 마시는군요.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랑이 결혼잔치에 손님들과 함께 있는데 이들에게 금식하라고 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올 텐데 그때는 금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새 옷에서 한 조각을 떼어내어 낡은 옷에 붙이지 않는다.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은 찢어지고 새 옷에서 떼어낸 그 조각이 낡은 옷에 어울리지도 않을 것이다. 아무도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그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는 쏟아지고 가죽 부대가 망가질 것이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 아멘. 자, 잠시 시간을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각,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큐티책에 나와 있는 오늘 말씀을 읽어보고 그리고 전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큐티책을 펴서 어, 색깔 펜을 준비해 놓으시고요. 함께 밑줄 치고 박스칸 하면서 같이 말씀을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삼 절을 보니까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 여기다가 네모 한번 해보시고요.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네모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 여기서 말하는 요한 누굴까요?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계속 나눴었던 세례 요한이죠. 어, 요한의 제자들을 자주 금식하고 기도해요. 바리새파 사람들도 똑같아요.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 여기다가는 다른 펜으로 이렇게 밑줄 한번 쫙 쳐보세요. 당신의 제자들은 항상 먹고 마시고 노네요. 아니, 금식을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당시 사람들은 금식한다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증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금식을 굉장히 슬프고 마음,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금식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았던 거예요. 자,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랑이 결혼식에 왔는데 어떻게 금식할 수 있겠냐.
다 먹고 해야 되지 않겠니? 그러나 삼십오 절 보니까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올 텐데 그때는 금식할 거야. 그때에다가 네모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줄 쭉 그어주세요. 언제 금식한대요? 신랑을 빼앗길 때 금식을 한대요. 자, 여기서 말하는 신랑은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무슨 말이에요? 신랑이 나와 함께 있으면 거기 잔치 아니겠니? 그러면은 왜 죄 때문에 슬퍼하고 고통받아야 하니? 나와 함께 있으면, 나와 함께 있으면 그곳이 천국이야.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 열리는 곳이야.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만 내가, 내가 이제 곧 죽을 거야. 십자가 못 박힐 건데 내가 없을 때 그때 금식하는 게 맞아. 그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금식을 너네들, 너네들의 신앙이, 너네들의 믿음이 좋다고 자랑하려고 금식하면 안 돼. 금식의 진짜 의미를 알아야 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비유를 말씀해 주시죠. 너희들 새 옷 샀는데 새 조각, 새 옷에 한 조각 떼가지고서는 다른 옷에 붙여, 붙이지 않잖아. 그러면은 둘 다 망가지잖아. 어울리지도 않잖아. 포도주도 마찬가지지. 새로운 포도주를 아주 더러운 낡은 잔에다가, 낡은 부대에다가 보관하겠니? 아니지. 새로운 포도주는 어디다가 놓는다고요? 새로운 곳에다가. 삼십팔 절 밑에다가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이 말씀은 이거예요. 너희들이 내가 오기 전에 그렇게 따랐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 그래 맞아. 그 율법 따르는 거 맞아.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어. 그 율법을 완성하려고 누가 왔다? 예수님이 오셨다. 이제는 나의 말을 따르고 나의 뒤를 쫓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니? 예수님은 그렇게 설명, 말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새 계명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시죠. 우리의 더 이상 죄인됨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금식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그곳이 잔치가 아니겠니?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잔치를 베푸는, 잔치를 즐기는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바라실까요? 각자에게 주시는 도전들이 있을 거예요. 적용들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잔치로 부르셨으니까 오늘 하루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오늘 하루 예수님과 함께 잔치를 보내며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각자의 도전들이 있을 텐데 그 도전들 하나씩 하나씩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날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늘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